생전에 공개한 영화 구상, 베크만베토프 감독이 실현 약속. 데니스 텐, 에이에프피는 연합뉴스 자료사진, 서울는 연합뉴스, 고미혜 기자는 갑작스럽게 유명을 달리한 카자흐스탄 피겨스케이팅 영웅 데니스 텐, 이십오, 이 생전 품었던 영화의 꿈이 러시아 유명 감독의 손에서 실현된다. 영화 원티드, 이천십육 년 판, 배너 등을 만든 러시아 영화감독 티무르 베크만베토프는 데니스 텐이 구상한 영화를 제작하기로 했다고 러시아 타스통신이 이십 일 한국 시간 보도했다. 대한제국 시절 위병대장으로 활동했던 민긍호의 외고손자이기도 한 한국계 피겨 선수 데니스 텐은 지난 십구 일 카자흐스탄 알마티에서 괴한의 칼에 맞고 사망했다. 사망하기 불과 육 일 전인 지난 십삼 일 그는 베크만베토프 감독이 주최한 스크린라이프 프로젝트에서 자신의 영화 제작 계획을 공개했다. 청각장애가 있는 소녀와 벙어리 남자의 관계에 대한 영화로 모든 대사가 컴퓨터 스크린을 통해 전달되는 스크린라이프 방식으로 촬영될 예정이었다. 데니스 텐의 비극적인 죽음이 알려진 뒤 인터넷상에서 텐의 영화를 보고 싶다는 요구가 쏟아졌고 베크만베토프 감독은 그의 구상을 영화로 옮기겠다고 밝혔다. 베크만베토프 감독은 엄청난 비극이라고 유족에게 애도의 뜻을 전한 뒤 재능 많았던 텐에게 영화를 바칠 수 있도록 그의 아이디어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천육 년부터 피겨스케이팅을 시작한 텐은 이천십사 소치 동계올림픽 남자 싱글 동메달을 거머쥐었으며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오 년 세계선수권대회에서 각각 은메달과 동메달을 땄다. 피겨 선수로서의 공식 은퇴를 선언하지는 않았지만 최근 영화 제작과 경제학 공부 등 피겨 외의 다른 계획을 밝혀왔다. 엠아이에이치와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와이오유티오 점 비 슬래시 듬피토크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일 열 시 이십이 분 송고.